오늘 경기 총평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글쎄요, 오늘 뭐 무조건 이겨야 될 경기를 아, 선수들 정말 열심히 잘했는데 마지막 너무 아쉽게 됐네요. 예.
구 회 마지막 고비를 넘지 못했습니다. 정말 아쉬울 것 같은데요. 좀 어떤 부분에 좀 아쉬우실까요?
글쎄요, 뭐 이야기하자면 길고요. 어, 하여튼 뭐 오늘 팬들도 많이 실망했을 것 같은데 아, 진 거는 뭐 인정 빨리 하고 그다음에 내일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제 오 차전에서 상대는 토러스트 선수를 예고했거든요. 좀 어떤 각오로 맞서실 생각이실까요?
뭐 오늘도 사실 뭐 선수들이 아, 구 회까지는 뭐 정말 겨, 경기를 잘 했는데 아, 저도 이렇게 역전패 당한 거는 기억이 별로 없고요. 아, 내일 뭐 하여튼 뭐 오 차전 또 선수들하고 열심히 또 잘 하겠습니다.
오 차전 선발 투수 예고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문동주 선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네, 고생 많으셨습니다.